토제 해제와 재지정 사이에 아파트값이 다시 꿈틀대고 있고 그 여파로 수도권 아파트까지 살짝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이 와중에 지금 대외 경제는 한마디로 말이 아닙니다. 우리 경제가 서서히 쪼그라들게 만드는 위험이기 때문에 왜 그런지도 모른 채 그냥 녹아내리는 수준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철저하게 대비해야 된다라고 저는 봅니다. 봄 이사철 수요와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 그리고 또 재지정, 그리고 금리 인하 기대가 맞물리면서 서울 아파트 거래는 이월 말 기준 서울 전체 주택거래량이 지난 일월 대비 삼십칠 점 구 퍼센트 증가한 칠천이백삼십 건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서울 주택 중에서도 아파트 거래량이 이월 달에 사천칠백사십삼 건으로 지난 일월 대비 사십육 점 칠 퍼센트 아주 급증했습니다. 특히 강남 삼 구와 강동구 거래가 지난 일월 대비 사십칠 점 일 퍼센트 불어난 천육백팔십 건으로 집계가 됐는데 좀 많이 늘어난 겁니다. 갑자기 아파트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가격도 살짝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특이한 게 뭐냐면 강남 삼 구와 용산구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으니까 수도권의 다른 아파트 값이 살짝 들썩이고 있는데 이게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해제하기 전에는 분명히 내림세였습니다. 그런데 다시 재지정을 하면서 가격이 오름세가 나타난 이유, 바로 토지거래 허가 해제가 집값을 부추겼기 때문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토지거래 허가제를 나중에 또 해제를 해주면 집값이 더 뛰겠구나 하는 집단 최면 내지는 집단 학습 효과가 생기면서 다시 부동산 가격이 불안해지고 있다. 저는 그렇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서울과 수도권이 아닌 지방의 경우는 준공 후에도 분양이 안 되는 그야말로 악성 미분양 주택이 이만 삼천삼백칠십이 건으로 십일 년 만에 최대치를 갈아치웠습니다. 지방의 악성 미분양은 시간이 갈수록 줄어드는 게 아니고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준공 후 미분양의 물건이 이십삼 년 말에는 만 팔백오십칠 가구였던 것이 이십사 년 말, 작년 말에는 이만 천사백팔십 가구로 두 배 정도 급증했었죠. 자, 그러면 이십오 년 들어서는 좀 줄어들 것 같았던 악성 미분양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건설사의 부도가 점점 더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 전체 악성 미분양의 팔십일 퍼센트가 지방에서 나왔는데요. 대구가 삼천육십칠 건, 경북이 이천오백이 건, 경남이 이천사백오십구 건, 전남이 이천사백일 건, 부산이 이천이백육십일 건 정도가 아파트를 다 지어놓고도 주인이 없는 아파트입니다. 이렇다 보니까 일찍 입주를 하신 분들이 우리 옆집에 사람이 안 사니까 불안합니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제가 누차 말씀드렸던 이야기인데요. 분양을 받으실 때 또는 매매를 하실 때는 교통이 불편하거나 나홀로 아파트의 경우는 좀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점점 더 공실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인데요. 옆집이 공실이 된 게 무서운 게 아니라 공동관리비도 부담액이 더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시설의 하자 보수도 본인이 직접 해야 되는 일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일본의 경우는 도쿄 인근의 공동주택의 경우 빈집이 발생하면 관리비 부담이 더 커졌다면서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고 싶다라고 해서 이사를 가려고 해도 이게 팔리지가 않아서 못 가는 경우가 아주 허다합니다. 자, 현재 수도권의 미분양도 있습니다. 숫자가 만 칠천육백 가구 정도 있는데 지난 일월 통계보다는 수도권 미분양 물량이 한 십 점 구 퍼센트 정도 감소했습니다. 지방은 현재 오만 이천사백육십일 가구의 미분양 물건이 남아있습니다. 서울과 수도권의 격차가 점점 벌어지고 있는데 이렇다 보니까 서울의 아파트 인허가 물량은 반대로 큰 폭으로 늘어났습니다. 서울 주택 인허가 물량이 작년보다 구십칠 점 육 퍼센트 거의 두 배가 늘어난 사천팔백사십사 가구인데요. 수도권 전체의 인허가 물량이 칠천삼 가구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작년보다는 이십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인허가 물량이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의 인허가 물량은 대폭 늘어났고 수도권의 인허가 물량은 좀 많이 줄었습니다. 지난 이월의 주택 매매 거래량을 보니까 전국적으로 오만 육백구십팔 건이 진행이 됐는데 지난 일월보다 삼십이 점 삼 퍼센트 정도 늘어난 겁니다. 이월 달이 훨씬 많이 늘어난 겁니다. 그중에 수도권 매매 거래가 전년보다 삼십사 점 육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이만 사천이십육 건인데요. 비수도권 매매 역시 삼십 퍼센트 정도 증가한 이만 육천육백칠십이 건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매매 거래량이 늘었다는 것은 금리 인하의 기대가 큰 것으로 보고 있는데 사실상 지금 수도권의 경우는 집값이 뛸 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집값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향후 가치가 높아질 대체 투자처가 없기 때문일 수 있다고 보는데 이와는 정반대로 지방의 경우는 인구가 늘어나거나 일자리가 늘어나는 지역이 아닌 지역에서는 아파트 가격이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일자리, 인구가 늘어나는 지역이어야 부동산 가치가 좀 있는 겁니다. 최근 엘에이치가 준공 후 미분양 아파트 삼천 가구의 매입 공고를 냈는데 이것으로 미분양이나 악성 미분양을 해소하기엔 역부족이기 때문에 취득세와 양도세 이런 것들을 좀 감면해줘야 된다, 이런 세제 혜택을 줘서라도 이걸 해결해야 된다, 이런 주장이 있고요. 또 반대쪽에서는 아니 왜 미분양 주택을 나라에서 사주느냐, 그러면 또 계속 지어질 테고 또 미분양이 나고 그럴 때마다 계속 사줄 거냐, 이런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엘에이치가 지방의 건설사들의 막힌 그 자금줄을 풀어주기 위해서 삼천 채 아파트를 매수하는 거, 이거 찬성하십니까? 아니면 반대하십니까? 찬성이든 반대든 그 이유를 좀 댓글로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지금 경제 대위기에 직면해 있다라고 봐도 이게 과언이 아닙니다. 토호제 해제와 재지정으로 우리가 부동산에 갑자기 시선이 쏠리는 그 사이에 해외에서는 우리나라를 향한 충격적인 전망들이 나와서 정말 긴장이 되고 있습니다. 영국의 리서치 회사인 캐피털 이코노믹스가 지난 이월에 보고서에서 한국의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정말 깜짝 놀랄 전망치를 내놨습니다. 기존 일 점 영 퍼센트 경제 성장률을 예측했다가 또 내렸습니다. 영 점 구 퍼센트로 하향 조정을 했는데 세계 여러 기관에서 전망한 경제 성장률 전망치 중에 가장 낮은 성장률을 제시한 겁니다. 영국과 유럽 전반의 최대 금융기업이죠. 세계적인 규모를 가지고 있는 에이치에스비씨가 일 점 칠 퍼센트에서 일 점 사 퍼센트로 내렸고요. 스탠더드 앤 푸어스의 경우는 이 점 영에서 일 점 이 퍼센트로 아주 큰 폭으로 전망치를 낮췄습니다. 그리고 현재 천사백육십 원 중반대인 이 원달러 환율, 이것도 좀 큰 문제입니다. 올해 말에는 천오백 원으로 더 오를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오백 원 수준이 내후년 말 이십칠 년 말까지는 계속 유지할 것이다. 이렇게 캐피털 이코노믹스는 전망을 했습니다. 이거 정말 이 정도면요, 가히 충격적이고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입니다. 캐피털 이코노믹스 보고서 중에 또 하나의 이슈가 뭐냐면 우리나라가 아닌 미국 얘기긴 합니다만 이런 것이 우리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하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둬야 되는 부분인데, 바로 미국 경제의 취약성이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지적을 했고, 특히 미 연방정부의 예산 적자, 경상수지 적자, 이 쌍둥이 적자에 주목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 미국 경제도 이제 위험해지고 있다는 경고이고요. 또 주식하시는 분들이 꼭 새겨들어야 하는 보고서 내용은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주도하는 주식시장의 버블이 이천이십육 년에 붕괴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우리나라의 부동산 시장에도 엄청난 파고가 오는 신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보고서의 내용을 우리가 간과하면 정말 큰 코 다칠 수 있는 겁니다. 아니, 간과해서는 절대 안 된다고 보는데요. 캐피털 이코노믹스는 또 이런 전망도 내놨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을 넘어서 주식 버블이 궁극적으로 붕괴되면서 평가 가치가 조정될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이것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이천 년대 초의 닷컴 버블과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 때와 아주 유사한 상황이 재현될 수 있다. 이렇게 아주 무서운 전망을 내놨습니다. 지금 경제학자분들 중에 어, 대공황급 위기가 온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이런 위험에 우리가 속수무책으로 당하면 왜 당하는지도 모르고 삶이 갑자기 가난해지고요. 잘 되던 사업도 어디에선가 막히면서 위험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기억하고 대비해야 된다라고 저는 봅니다. 사실 최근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전략으로 우리나라 기업들이 겪는 위험 지수가 아주 높아졌습니다. 이런 위험은 아이엠에프나 금융위기보다 더 위험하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아이엠에프나 금융위기는 단기적인 위험으로 우리가 이겨냈었는데 앞으로 닥쳐올 관세 위기는 우리 경제가 서서히 쪼그라들게 만드는 위험이기 때문에 왜 그런지도 모른 채 그냥 녹아내리는 수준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철저하게 대비해야 된다라고 저는 봅니다. 우리가 아파트 아파트 하는 사이에 경제는 어느새 어려워지고 있고 대외경제 또한 녹록하지가 않습니다. 환율이 이 정도로 뛰면 우리 원화 가치는 떨어져서 물가는 더 오를 수가 있기 때문에 뭐 하나 집값이 뛸 만한 내용이 전혀 없음에도 서울 집값은 지금 아주 미친 듯이 뛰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일본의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최근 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집값 지수를 보니까 마구 오르다가 조정이 살짝 왔다가 다시 전고점을 뚫었죠. 바로 데드캣 바운스로 전고점을 뚫었다가 다시 급락으로 돌아서서 지난 이천이십일 년까지 대략 삼십 년 동안 하락세를 유지해 왔었다가 최근 삼십 년 만에 살짝 올랐습니다. 지금 일본 부동산 가격이 살짝 올랐기 때문에 일본에서 또 문제가 되고 있죠. 자, 물론 일본의 예의이긴 합니다만 우리와 일본의 부동산은 여러 가지가 많이 닮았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심리가 가장 많이 닮았기 때문에 우리도 이 차트를 경각심을 반드시 가져야 한다라고 봅니다. 토제 해제와 재지정 사이에 아파트값이 다시 꿈틀대고 있고 그 여파로 수도권 아파트까지 살짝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이 와중에 지금 대외 경제는 한마디로 말이 아닙니다. 그리고 준공 후 미분양의 빈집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주 많습니다. 어느 지역은 비싸서 못 사고 또 반대로 어느 지역은 빈 아파트도 많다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표영호tv 오늘도 이 영상 끝까지 보신 여러분이 부자 되실 자격이 있는 분들입니다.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이천십삼 년부터 대기업, 중소기업, 전문직 등 씨이오 여러분이 참여하는 경영자 최고위 과정을 운영해오며 지금까지 이천여 명의 크고 작은 회사의 경영인들이 함께하면서 성장을 해왔습니다. 바로 한국미래가치 포럼인데요. 이번에 오 기가 시작이 됩니다. 부동산과 경제에 관심이 있고 함께 성장을 도모할 수 있는 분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명실상부 대한민국 최고의 교육 커뮤니티입니다. 꾸준하게 성장을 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보면 끊임없이 배우고 행동합니다. 어려울수록 함께 배우며 더 전진하여 반드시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참가 신청은 사월 십팔일 마감되는데요. 자세한 내용과 한국미래가치 포럼 오 기 원호 모집의 참여 방법은 고정 댓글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